안녕하십니까. 어, 지난 시간에 이어서 천자문 강의 해자입니다. 어, 사실 지난번까지는 기초 한자 한문 분야에 했고, 지금부터는 천자문 교과서 중심으로 본문 중심으로 해자풀이를 진행하도록 합니다. 제일 장을 보겠습니다. 어, 화면을 살펴보시죠. 제일 장에는 천지현황하고 우주홍황이로다 하고 나옵니다. 제가 한자를 나자로 성독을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하도록 합니다. 하늘천 땅지 금을현 누를황 지부 집주 넓을홍 그칠황, 이렇게 나자로 성독을 했는데 지금은 사자성어로 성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자성어, 사자성어로 성독할 때는 현토를 붙여서 해야 됩니다. 하도록 하겠습니다. 천지현황하고 우주홍황이로다. 제가 하고 이로다 했습니다. 하고 이로다, 우리말로 붙여놓은 것을 현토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나자의 나자 하나하나를 부수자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천입니다. 하늘천은 부수자가 큰 데입니다. 한마디로 하늘의 하늘천의 부수자는 큰 데니까 부수자라는 뜻은 그 자의 한자의 뜻이고 의미입니다. 따라서 큰 데가 있으니까 하늘은 크다는 뜻입니다. 땅지자를 봅니다. 땅지자는 부수가 흙토입니다. 땅은 흙으로 이루어졌다는 뜻입니다. 거물현입니다. 거물현자는 부수자도 거물현입니다. 한자도 거물현입니다. 한자도 거물현이요 부수자도 거물현인 자를 부수자를 재부수란다. 누를 항자를 보겠습니다. 누를 항자는 한자도 누를 항 똑같고 부수자도 누를 항입니다. 이렇게 부수자가 한자하고 똑같은 것을 부수자를 재부수라 한다. 그 다음에 우주홍황을 보겠습니다. 지부자입니다. 지부자는 부수자가 진면입니다. 이 진면은 옛날에 어른들은 간머리로 배웠습니다. 지금은 진면입니다. 간머리는 시험 안 납니다. 지부입니다. 집주자입니다. 집주자도 부수가 진면입니다. 그래서 옛날에 배우신 분은 간머리인데 간머리는 별칭 명칭으로 지금 현재 부르고 있습니다. 넓을 홍자입니다. 넓을 홍자는 왼쪽에 부수자가 물수입니다. 물이 넘쳐 흘러서 넓어졌다는 뜻입니다. 이것을 넓을 홍자를 물수변이다 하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거칠 항자입니다. 거칠 항자는 위쪽에 보면, 위에 보면은 풀초입니다. 이게 풀초부수입니다. 그래서 풀이 많이 자라서 거칠어진 모습입니다. 이렇게 된 것을 부수자의 의미를 좀 이해하시고 곧바로 직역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천지연항하고 되어 있습니다. 하늘은 검고 땅은 누렇고, 즉 하늘은 위에 있어서 그 빛이 검고 땅은 아래쪽에 있어서 그 빛이 누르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하늘과 땅은 검고 누르다 이렇게도 해석하는데, 원칙은 하늘은 검고 땅은 누렇고 이렇게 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우주 홍황을 보겠습니다. 우주는, 우주는 넓고 넓은 황자입니다. 넓고 거칠항인데 클 항자로 씁니다. 우주는 넓고도 크도다. 즉 하늘과 땅 사이는 넓고 커서 끝이 없습니다. 세상의 넓음을 의미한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우주입니다. 우주는 우자는 공간적 의미고, 달리 말하면 사방 상하를 뜻한다. 주는 집주자인데 시간적 의미를 말한다. 왕래 고금을 의미한다. 이것이 우주의 의미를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다음으로는 해자풀이로 들어가겠습니다. 하늘천입니다. 하늘천자는 여기 빨강으로 적어놨죠? 큰대와 하나일자로 합쳐진 자가 하늘천입니다. 그래서 천이란 팔을 벌린 사람의 사람 대자입니다. 큰 대자입니다. 크게 벌렸으니까 사람이 크게 벌린 모습입니다. 팔을 벌린 사람의 머리 위에 끝이 없는 넓은 하늘을 하늘일로 본다. 이것이 하늘일입니다. 그래서 천이란 하늘천이요 임금천이요 천자전차로 훈음을 나타낸다. 대표되는 낱말에는 천고마비가 있다. 하루는 높고 말은 살찌는 계절, 달리 말하면 가을철을 뜻합니다. 천냥지자, 청천벽력 등이 있습니다. 땅지자를 보겠습니다. 땅지자는 흙토와 이끼야자로 합쳐진 자입니다. 그래서 지란, 지란, 흙으로 쭉 이어진 이끼야 또한야 이어진 땅을 땅지 흙지로 한다. 일명 육지지자로도 씁니다. 그래서 대표되는 낱말로는 지각, 지각 변동할 때 지각 있죠. 문지방, 문지방 이런 것이 있다 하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현을 보겠습니다. 현은 머리두 노뿔두와 작을요차가 합쳐진 자입니다. 현이란 머리는 작고 머리두 작고 작을요, 작을요가 어릴 요자로 씁니다. 머리는 작고 검은이, 검을현, 깊을현 또는 가물가물할 현, 오묘할 현자로 쓴다. 대표되는 단어나 낱말에는 현관이 있습니다. 우리가 아파트 들어가면 현관 있죠. 그때는 검을 현자 씁니다. 현미, 백미의 반대, 흰살 반대, 검은살, 검을 현자입니다. 현미를 쓴다. 이 시험도 잘 나죠. 잘 납니다. 황입니다. 황은 누를 황자입니다. 누를 황자는 풀초와 하나일가 하나일가 말미암을 유, 여덟 팔, 팔왕팔자로 이루어져 있다. 황이란 풀이 하나같이 일 년이 지남으로써 말미암아, 말미암을 유자입니다. 팔방으로 펼쳐진, 팔방팔자가 펼팔로 씁니다. 팔방으로 펼쳐진 누런 모습을 누를황, 옛날에 배우신 분은 누르황자로 많이 합니다. 누르황. 그래서 황사 현상 할 때 황사, 누런 모래죠. 그 다음에 색깔이 노랗다 할 때는 황색, 이렇게 어, 낱말이 있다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지부자입니다. 지부자는 진면과 하나일가 땅일가 갈고리 글자로 합친자입니다. 우란 집을 하나같이 땅에 강한 갈고리처럼, 갈고리 글자입니다. 갈고리처럼 튼튼하게 지은 모습을 떼써서 지부, 집은 하늘이니까 하늘우자로 본다. 낱말에는 우주인, 우주여행, 우주정거장 등이 있겠습니다. 주를 보겠습니다. 어, 주는 집주, 집면에다가 말매말 유자에다가 합쳐진 자가 집주자입니다. 그래서 주란 집처럼 매달려, 말매말 유자는 말미암아 따라서는 뭐뭐 붙어 따를 유자로 쓴다. 집처럼 매달려 있어서 살아가는 하늘 뜻에서 집주 하늘 주자로 한다. 우주진, 우주에 생기는 티끌 먼지죠. 그 다음에 우주 왕복선 등의 낱말이 있다 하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홍입니다. 홍은 물수와 함께 공, 한 가지 공자입니다. 합쳐진 자가 홍이다. 물이 함께 모여서 거대하게 흐르는 모습에서 넓을 홍, 큰 물홍, 일명 홍송자로 쓴다. 그래서 낱말에는 홍수, 홍수 초절 등이 있겠습니다. 거칠 황자를 보겠습니다. 거칠 황은 풀초에다가 망할 망, 밑에 내철이 있습니다. 황이란 풀이 망하고 맹물이 말라서 땅이 거칠게 된 모습에서 거칠황 또는 멀황자, 뭐다는 뜻입니다. 멀황자로 쓴다.
대표되는 남반은 황폐와 황당무계 등이 있겠습니다. 황당무계가 시험 잘 나죠? 어, 황자가 이런 황자입니다. 좀 기억해 놓으셔야 됩니다. 이어서 이 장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장도 제가 성독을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보도록 하죠. 성독을 합니다. 다 같이 하면 되겠습니다. 날일 달을 찰령 기울척 별진 별자리수 벌일열 베풀장. 어, 이렇게 성독하는 것은 옛날 전통 성독입니다. 사자성어로 한번 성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를 영척하고 진수열장이로다. 여기도 하고 이로다가 있는데 이것은 현토입니다. 현토가 옛날에 공부하신 분들은 현토를 안 붙였습니다. 안 붙였는데 이택의 이황 그 무렵부터는 현토를 사용했다고 위에 역사적으로 나옵니다. 그래서 지금은 현토를 붙여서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부수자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날일입니다. 날일은 한자도 날일이요 부수자도 날일입니다. 이렇게 된 자를 부수를 재부수란다. 재라는 것은 의미를 잘 모를 수 있는데 초등학교 애들 이렇게 장난치고 싸우다 보면은 서로 누가 누구가 싸워서 누구와 싸워서 이러면은 신고할 때는 선생님한테 할 때는 제가 그랬어요 그럽니다. 그때는 제가 자기 자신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재부수라는 뜻은 자기 자신, 순수한 우리 한글로 보시면 돼요. 그래서 날일의 부수자는 날일이다. 달월의 부수자는 그대로 달월이다. 이렇게 된 것을 재부수란다. 찰령입니다. 찰령은 부수자가 그런 명입니다. 밥그릇, 식기 그릇을 뜻합니다. 그런 명입니다. 가득하게 그것을 그릇에 채운다는 뜻입니다. 기울척입니다. 부수자는 해일, 날일입니다. 해가 기운다는 뜻입니다. 그 다음에 진수 열장 이로다 해서 진수 열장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별진입니다. 별진자도 부수자가 별진입니다. 이것이 또 생신할 때는 태어날 신, 떼신자로 씁니다. 별자리 숫자는 집, 부수자가 진면입니다. 이 별자리 숫자는 숙직할 때 잠잘 숙자로 씁니다. 당직 숙직할 때 여기서는 숫자로, 별자리 숫자로 훈음을 해야 된다는 점 이해하셔야 됩니다. 벌일 열자입니다. 벌일 열자는 부수자가 칼도입니다. 오른쪽에 칼도방입니다. 베풀장자는 활국입니다. 활을 힘차게 당겨서 베푸는 모습을 뜻합니다. 그러면은 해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를 영측하고 있습니다. 해와 달이 가득하게 찼다가 한마디로 보름달이 됐다는 뜻입니다. 찼다가 기울어지고 이렇게 자연의 이치에서 이렇게 되는 겁니다. 즉 해는 서쪽으로 기울고 달도 차게 되면은 점차 이지러지게 된다는 의미다. 우주의 진리를 말한다 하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진수열장이로다.
별자리입니다. 별자리가 벌려 베풀어져 있도다. 하늘의 별자리가 십이진과 이십팔 수가, 이십팔 수가 하늘에 펼쳐져 있습니다. 별자리들이 하늘에 벌려서 베풀어져 있는 모습을 뜻한다. 즉 성자, 별자리입니다. 성자가 해, 달과 같이 하늘에 넓게 벌려져 있는 것을 뜻한다. 어, 여기서 대표적인 낱말이 성수가 있습니다. 성수인데 성수구로 읽으면 안 된다. 이때는 수가 별자리 수라는 점 꼭 좀 후눔 독음에 차고 없게끔 잘 기억해 놓으시면 됩니다. 어떤 분들은 성수구로 쓰는데 잠잘 수구로 하면 안 된다. 성수다, 별자리 수로 후눔을 한다는 점 이해하시면 됩니다. 이어서 해자풀이로 들어갑니다. 날일자입니다. 날일자는 해의, 태양의 모습을, 둥근 태양의 모습의 중간에 흑점이 있습니다. 이 모습을 보고 만든 자입니다. 이렇게 만든 자를 상형자 또는 상형문자란다. 일이란 해의 모양을 본던 것이니 해일이요 태양일자로 한다. 낱말로는 생년월일, 일지월장, 날로 달로 발전하고 자라나간다는 뜻입니다. 당일 배송, 택배할 때 당일 배송하죠. 당일 배송 또는 창립기념, 창립기념일 등이 낱말로 있겠습니다. 월을 보겠습니다. 달월자는 달의, 달이 이그러진 달의 모습을 본던 것인데 달월 또는 달빛월로 후눔을 나타낸다. 대표되는 낱말로는 월요일, 당구풍월이다. 서당계 삼 년이라도 풍월을 얻는다는 이것입니다. 당구풍월입니다. 옛날에 강아지, 개를 키울 때에 어른들이 불을 떼면서 밥을 하기 위해서 또는 소, 소죽을 끓이기 위해서 방에서 선비들이 하늘천 따지 이렇게 할 때는 옆에 있는 불을 떼는 어머니 옆에서 개가 있습니다. 그때 개가 엉엉엉 따라 운다는 뜻입니다. 이렇게 하는 것을 당구풍월이랬다. 한자를 몰라도 계속 들으면은 그 자를 그냥 따라서 읽는다는 뜻입니다. 찰령입니다. 이게 보면은 이문 얻을고, 물건을 파게 되면은 이문, 이익을 얻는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팔고 이문 얻을고가 한자 후눔이 어려우니까 꼭 기억하시면 됩니다. 이문 얻을고 팔고자에다가 오른손 우 또 우자에 그런 명자로 합쳐진 자입니다. 그래서 영이란 물건을 팔아서 이익을 얻어서, 달리 말하면 이문을 얻어서 손으로 돈을 담는 그릇에 또 가득하게 채운다는 뜻에서 찰령, 채울령, 가득할 영자로 쓴다. 대표되는 낱말에는 경상도 보면 영덕군 있죠? 영덕군.
그 덕을 가득하게 채우는 말, 그 군입니다. 영만, 노래도 영만이면 나오는 노래가 있습니다. 그런 자로 쓴다. 기울척자를 보겠습니다. 기울척자는 날일에 사람인가 언덕한 벼랑 한자가 합쳐진 자입니다. 척이란 날이 밝은 날에 사람이 벼랑 언덕에 몸을 비스듬히 기대고 있는 모습을 기울척 희미할 척으로 한다. 달리 말하면은 저녁에 해가 질 무렵에 언덕 밑에서 사람이 해가 넘어가는 모습을 본다는 뜻으로도 해석을 합니다. 그래서 기울척 희미할 척, 대표되는 낱말로는 척문이 있습니다. 풍문에 얼핏 듣는다는 뜻에서 척문이라 합니다. 진자를 보겠습니다. 별진자는 언덕한, 언덕한 바위 밑에 언덕 한자와 하늘자와 뿌리시 성시시자가 합쳐진 자입니다. 진이란 바위 밑에 사방으로 뻗어 있는 하나의 뿌리처럼, 뿌리씨, 성씨씨, 각시시자입니다. 뿌리처럼 흩어져 있는 별이니 별진, 별신, 떼신으로 한다. 그래서 낱말로는 생신, 임진왜란 등이 있겠습니다. 수를 보겠습니다. 수는 진면에 일백백인 마늘백자와 사람 인자가 합쳐진 자입니다. 그래서 수란 집에서 많은 사람들이 마늘백, 일백백, 일백은 많은 거로 봅니다. 사람인 사람들이 별이 있는 밤에 잠을 자고 쉬는 모습을 잠잘숙 별자리 수란다. 그래 이것이 수도 되고 숙조됩니다. 글자는 같은데 훈음이 두 가지 이상 되는 것을 무엇으로 배웠죠? 네, 글자는 같은데 전주로 배웠죠? 네, 전주로 배웠습니다. 벌을 열자입니다. 수는 성수의 뜻이 수로 발음되고 숙박이라든가 숙식 제공할 때는 그때는 숙으로 쓴다는 점 이해하셔야 됩니다. 열입니다. 열자는 앙상한 뼈 알자와 또는 뼈 앙상한 알, 살 바른 뼈 알자와 칼도자로 합쳐진 자가 벌일 열자입니다. 열이란 살을 발려놓은 앙상한 뼈를 칼로 쪼개서 널어놓고 벌린 모습에서 벌릴 열, 반열 열자로 쓴다. 어, 고기 뼈를 발라가지고 쭉 나란히 해놨다. 정리해놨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배열해놓다. 배열, 군인 행렬 이런 낱말이 있다. 장을 보겠습니다. 장은 활궁자와 긴장, 어른장, 오를 장자로, 오렐 장자로 합쳐진 자다. 장이란 활시를 길게 잡아당겨서 힘써 이를 베푼다는 뜻에서 베풀장이요. 베풀면서 자랑한 모습은 자랑할 장자로 쓴다.
그래서 낱말로는 출장, 점포 확장, 허장성세 등이 있겠습니다. 삼 장을 보겠습니다. 삼 장을 한번 성독을, 낱말 한번 성독을 하죠. 찰한 올레 더울서 가랑 갈추 그돌수 겨울동 갑출장. 사자성어로 성독을 하겠습니다. 할래서왕하고 주수동장이로다. 어, 이렇게 하고 이로다는 현토라는 점 이해하시됩니다. 찬란입니다. 찬란은 부수자가 진면입니다. 올레는 부수자가 사람인 뜻입니다. 사람이 사람이 온다는 뜻입니다. 더울 서자는 부수자가 날이랍니다. 해가 인해서 해로 인해서 더워진다는 뜻입니다. 갈왕자는 부수자가 조공글을 척입니다. 조공글을 척자는 사람 인자가 두 개가 합친 자입니다. 옛날에 배우시면 두인변이었습니다. 사람이 둘이라는 뜻입니다. 또는 중인변으로 읽었습니다. 지금은 두인변, 중인변으로 하지 않고 조공글을 척, 반걸음 척, 자축글을 척으로 훈음을 나타낸다 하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가을 추자입니다. 부수자가 배합니다. 벼는 곡식이 가을에 뭔가 익어서 거두어들인다는 뜻입니다. 거둘 숫자입니다. 거둘 숫자의 부숫자는 칠복 때릴 복자입니다. 오른쪽에 칠복 때릴 복자입니다. 때려서 곡식을 거두어들인다는 뜻입니다. 겨울 동자는 왼쪽에 부숫자가 밑에 있죠. 얼음 빙자입니다. 얼음 빙자라는 것은 얼음이 차다는 뜻입니다. 춥다는 뜻입니다. 춥다는 뜻은 겨울을 상징합니다. 감출작자는 부숫자가 풀초입니다. 풀초라는 뜻은 풀로 덮어서 감춘다는 의미입니다. 해석을 하게 되면은 할래서왕하고 추위가 오면은 더위는 가고, 즉 찬 것이 오면은 더운 것이 가고 더운 것이 오면은 찬 것이 간다. 한마디로 사계절이 바뀐다는 뜻입니다. 추수동장이로다. 가을에는 거두어들이고 겨울에는 갈무리하도다. 곡식을 저장한다는 뜻입니다. 즉 가을에 곡식을 거두고 겨울이 오면은 그것을 저장한다는 뜻이다 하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해자풀이로 들어갑니다. 찰한자를 보겠습니다. 찰한자는 해자풀이로 조금은 어렵습니다. 찰한이란 진면자와 풀초자와 사람인가 하나 일전자 누울 일자로 설명합니다. 얼음빙자, 얼음빙자로 합천자가 찰난이다. 한이란 집에 풀을 깔고 사람이 누워서, 누울 일자입니다. 한마디로 바닥에 누웠다는 뜻입니다. 누워있으나 밑으로부터 찬바람, 얼음빙입니다. 찬바람이 들어오는 모습을 찰난이란다. 그래서 찰한, 얼한으로 훈음을 한다. 대표되는 낱말이나 단어에는 한파, 혹한이 있다.
레를 보겠습니다. 레는 올레자인데 올레자는 나무목과 사람인 사람인으로 합쳐진 자입니다. 레란 나무 그늘 아래로 나무목입니다. 사람과 사람들이, 사람과 사람들이 사람인입니다. 들어오는 모습, 나무 그늘 밑으로 들어오니까 올레 미래래자로 쓴다. 대표되는 낱말에는 장래, 고진감래 등이 있겠습니다. 더울 서자를 보겠습니다. 더울 서자는 날일, 해일자와 놈자, 지금은 놈자자로 씁니다. 사람자자랍니다. 이놈 하면 안 됩니다. 그래도 점잖게 이 사람아 이렇게 점잖게 얘기하는 것이 언어 면에서 상당히 부드럽고 좋습니다. 옛날에는 선비가 노비들한테 이놈 저놈 했습니다. 그래서 놈이란 말을 가능하면 쓰지 않는 방법으로 해주시는 것이 참 좋겠습니다. 또 그자자로 씁니다. 이것저것 할 때 그자로 쓴다. 더울 서란, 서란 해란 것은 그자입니다. 해란 것은 계속 내리쬐는 모습을 뜻해서 더울서 여름서자입니다. 이렇게 해석도 하고, 사람자 위에 해가 있습니다. 사람 위에 해가 떠 있으니까 얼마나 덥, 덥습니까? 그래서 더울 숫자로 쓴다. 더운 계절은 여름이다. 그래서 여름 숫자로 쓴다. 이렇게도 해석을 해도 됩니다. 대표되는 낱말은 처서, 대서 또는 피서, 휴양시설 등이 있겠습니다. 왕을 보겠습니다. 왕은 조금 걸을 척, 자축 걸을 척. 이 자축이라는 것은 조금씩 걷는다는 뜻은 반걸음으로 걷는다는 모습입니다. 반걸음 척으로 쓴다. 또 주인주 임금자가 합쳐진 자입니다. 조금 걸을 척 주인주 합쳐진 자인데 갈왕이란 조금씩 걸어서 조금 걸을 척 주인을 향해서 주인주 다가가는 모습을 갈왕, 향할왕으로 한다. 이미 갔으면 옛날입니다. 그래서 옛날 왕자로 쓴다. 낱말에는 왕복, 우왕좌왕하는 모습, 이런 자가 있다 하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추를 보겠습니다. 추는 벼화의 불화자가 합쳐진 자입니다. 추란 잘 여문 벼를 벼합니다. 불 같은 불합니다. 불 같은 햇빛에 말려서 거두어지는 가을을 가을추란다. 가을에는 곡식이 익으니까 여물 추자로 쓴다. 낱말로는 입추, 춘추, 만추, 추석 여러 낱말이 있습니다. 수를 보겠습니다. 숫자는 얽힐 구자와 때릴 복자가 합친 자입니다. 수란 잘 익은 이삭에 얽힌, 달려있는, 얽혀서 달려있는 모습입니다. 얽혀, 얽혀 달려있는 낫다를 때려서, 툭툭 때려서 열매를 거두어들인다는 뜻에서 거둘 수, 모을 수자입니다. 우리가 시골에 보면은 참깨 있죠. 참깨 같은 묶고 난 것이 툭툭 쳐서 깨를 거두어들입니다.
낱말로는 수입, 수지, 의견 수렴 등이 있겠습니다. 어, 동입니다. 동자는 겨울 동자인데 이것은 뒤쳐져 올지 또는 뒤져서 올지 합, 합쳐진 자가 얼음빙자로 합쳐져 있습니다. 동이란 계절 중에 가장 뒤쳐져 왔어, 늦게 왔다는 뜻입니다. 얼음이 어는 계절이 바로 겨울이라는 뜻입니다. 봄, 여름 다음에 겨울이 왔다는 뜻입니다. 늦게 왔습니다. 그래서 뒤쳐져 올 치가 있습니다. 이 계절을 겨울동, 겨울은 동면하니까 동면할 동자로 한다. 낱말로는 입동, 동지, 엄농선언 등이 있겠습니다. 장을 보겠습니다. 장은 풀초에 착할 장자가 숨길장, 갈무리 장자로 쓴다. 합쳐진 자입니다. 장이란 풀에 잘 숨겨 감추어 보관하고 있는 모습을 뜻해서 감출장, 숨길장, 갈무리 장자로 한다. 그래서 낱말로는 냉장고, 냉장고도 냉장고 속에 감춰놓는 거죠. 전라도에 보면 내장산이 있습니다. 또 소리 장도가 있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천자문 본문을 해설 중심으로 설명을 드렸습니다. 어, 이번 시간에 마치고 다음 시간에 건강한 모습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 눌러주세요.